혹시 낚시하드케이스 백사십 별 육 별 육을 찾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낚시대 로드 하드케이스 바다 민물 낚시 원투 가방 일이오 엑스 육 엑스 칠 씨엠 슬림형을 주목해보세요. 이 제품은 낚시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우선 일 점 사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가 간편하며 양방향 지퍼와 어깨끈, 손잡이가 있어 이동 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또한 방수 기능이 있어 비오는 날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폴리카보네이트와 에이비에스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바다 어종을 위한 바다찌, 바다 원투, 바다선상 방식에 적합합니다. 이 모든 기능이 결합된 슬림형 디자인은 공간 활용도까지 높여주어 낚시를 더욱 즐겁고 편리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이 제품을 선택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